안녕하세요 여러분, 일공구 모빌리티 대리 김로빈입니다. 자, 요번 영상은 이전에 올라갔던 볼트몬스터에서 나온 신제품 유에스 이십의 언박싱에 이은 제품 소개 영상 플러스 제품, 어, 작동 방법, 검수까지 같이 통합되어 있는 걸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 이전까지는 볼트몬스터라는 제품에서 나오는 전기 자전거들이 약간, 어, 프리미엄 느낌. 이전까지는 볼트몬스터에서 뭐 에프비 시리즈, 엠비 시리즈 이렇게 자기들만의 그런 특색이 있는 그 아이덴티티를 가진 제품들이 나왔다면, 요번에 나온 유에스 이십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이 전기 자전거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대중화돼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전에 에프비 시리즈, 엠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격대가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었는데, 얘는 완전히, 어, 부담 없는 가격대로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온 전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유에스 이십 간단하게 제가 제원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십팔 볼트 십 암페어, 십오 암페어 이렇게 두 가지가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모터는 삼백오십 와트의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오백 와트의 모터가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 볼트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름부터가 볼트 몬스터잖아요. 출력 면에서는 삼백오십 와트지만 전혀 꿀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 외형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여기 일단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보관하려고 들고 다닐 때도 쉽게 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전까지는 볼트몬스터 나온 제품들이 배터리가 이 프레임 안에 들어가는 형식이었어요. 내장형 배터리였는데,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빼려면 항상 이 프레임을 접었어야 됐거든요. 그게 조금, 어, 손이 가는 그런 배터리 체결 방식이었는데, 요 유에스 이십 같은 경우에는 뒤에 케이티엑스 배터리로 변경이 되면서 배터리를 조금 더 넣고 빼고 할 때 더 쉽고 편하게 탈착이 가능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서스펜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다가 내 몸에 오는 충격도 어느 정도 흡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십에 이 점 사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감이나 안정감도 어느 정도 챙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일 단부터 칠 단까지 기어 변속이 가능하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에프비 시리즈, 엠비 시리즈와 크게 다를 건 없어요. 다만 브레이크가 전방과 후방이 유압 브레이크는 아니고 기계식 브레이크이긴 합니다. 근데 요 정도 스펙에 이 가격대가 나오려면은 유압식은 사실 좀 힘들어요. 근데 사실 생활형 전기 자전거, 이런 유에스 이십처럼 작고 아담한 사이즈에서 나오는 생활형 전기 자전거는 기계식으로도 충분히 그 제동력이 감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이 제품, 어, 검수하는 느낌으로다가 사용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전원을 먼저 켜보도록 할 건데요. 전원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있는 디스플레이의 세 가지 버튼 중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이 디스플레이 자체는 에프비, 엠비 시리즈랑 동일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이 모드에 있는 숫자를 영부터 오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게 페달, 파스 모드의 속도 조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계기판 옆에 보시면은 요 경적 버튼, 경적도 작동을 하고요. 이제 라이트를 켜볼 건데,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플러스 버튼을 꾹 누르면 라이트가 켜져요. 한번 켜볼게요. 플러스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조등도 켜지게 되고요. 후미등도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제동등도 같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음은 모터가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요 파스 모드가 작동하는지랑 같이 단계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페달 돌려보면서, 자, 모터 작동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일 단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단, 조금 더 빨라졌죠. 삼 단, 오 단, 이렇게 일 단부터 오 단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단계적으로 이 모터가 더 빠르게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모터가 작동함과 더해서 파스 모드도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브레이크 제동을 테스트 해보도록 할 건데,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를 번갈아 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앞브레이크부터. 앞브레이크 잡고 밀었을 때 뒷바퀴가 뛰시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뒷바퀴가 뛸 정도로 전방 브레이크 제동력이 좋다. 마찬가지로 뒷브레이크를 잡고 뒤로 밀었을 때도 앞에가 쓱 들리면서 전방과 후방에 모두 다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면서 브레이크 제동력도 전혀 아쉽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방 서스펜션 보시면은 서스펜션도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해요. 정말 이게 서스펜션이 약간 초반에는 되게 딱딱한 경우가 있어요. 서스펜션이 있어도 이게 누를 때 막 눌러도 안 들어갈 정도로 딱딱한 제품들이 있는데, US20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게 큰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서스펜션이 쑥쑥 들어가는 게 보이십니다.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품 사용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면서 검수도 같이 진행을 해봤는데, 그런 분들이 대부분 전기자전거를 처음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는데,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할 만한 그런 자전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전기자전거 처음 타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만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일공구 모빌리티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